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김의신 의사입니다. 76세이지만 20대 초반인 손자보다 건강합니다. 그런데 저는 소고기를 한 달에 단 한 번도 입에 대지 않습니다. 단백질 흡수율이 고작 23%인 소고기보다 10배나 저렴하면서도 근육 생성 효과는 3배 이상 뛰어난 천연 근육 촉진제가 우리 주변에 널려 있기 때문입니다. 단백질 흡수율이 87%에 달하는 이 음식을 단 2개월만 꾸준히 드셔도 지팡이에 의지하던 어르신이 산책로를 뛰어다니는 기적을 보게 되실 겁니다. 저는 35년간 수술도를 잡았고 지금도 현장에서 환자를 집도하는 외과 전문의 김의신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의 근육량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며 면역대사 또한 몰라보게 강해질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건강한 삶을 위한 여정에 동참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더 가치 있는 의학 정보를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평소에 여러분은 단백질 보충을 위해 주로 무엇을 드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식습관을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조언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기운이 없을 때 소고기부터 찾는 것은 아주 위험하고 비효율적인 고정관념입니다. 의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소고기는 고밀도 단백질원인 것은 맞지만 노화가 진행된 신체의 소화 효소 체계로는 그 큰 분자 구조를 모두 분해하여 혈류로 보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실제로 임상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고기의 생체 이용률, 즉 단백질 효율 가치는 23% 내외에 불과합니다. 100g을 섭취해도 실제 근육으로 가는 원료는 23g 뿐이고 나머지 77g은 신장의 여과 기능을 압박하고 장내 부패를 일으키는 노폐물로 전락합니다. 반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생선들의 단백질은 분자 구조가 짧고 아미노산 배열이 인간의 근육 조직과 매우 흡사하여 흡수율이 80%를 훌쩍 넘어섭니다. 똑같은 5만 원을 썼을 때 소고기는 신체에 큰 부담을 주며 일주일치 식량도 안 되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이 음식은 한 달 내내 혈관 건강과 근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적의 영양 공급원이 됩니다. 실제로 작년 가을에 저를 찾아온 82살의 정철수 회장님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자산가라 소고기를 매일 드셨지만 역설적으로 근감소증과 만성피로에 시달려 휠체어에 의지하셨죠. 제가 식단을 생선 위주로 완전히 재설계해 드린 지 석 달 만에 이분은 휠체어를 던져버리고 골프 라운딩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식비는 4분의 1로 줄었는데 근육 밀도는 2배로 늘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험담이 아니라 철저하게 생화학적 기전에 근거한 결과입니다. 축산업계의 로비와 상업적인 광고들 때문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이 생선들의 비밀을 이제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5가지 생선만 제대로 알고 섭취법을 지킨다면 요양원 신세를 질 걱정 없이 평생 청년 같은 체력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5위부터 시작하여 1위까지 가면서 그 성분과 효과가 더욱 강력해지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5위는 바로 국민 생선으로 불리는 고등어입니다. 마트에서 단돈 2,000원에서 3,000원이면 구할 수 있는 이 흔한 생선이 의학적으로는 혈관과 근육의 구원자입니다. 고등어 한 마리에는 약 30g의 양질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는 소고기 150g을 먹었을 때 얻는 단백질량과 맞먹습니다. 가격으로 환산하면 5배 이상의 효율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죠. 인천에 사시는 77살 박만수 씨의 경우 당뇨 합병증으로 근육이 소실되어 걷는 것조차 힘겨워하셨습니다. 제가 박만수 씨에게 처방한 것은 고가의 약이 아니라 이틀에 한 마리 고등어 섭취였습니다. 고등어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인 EPA, EPA와 DHA, DHA는 근육 대사에서 발생하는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미오신과 액틴 같은 근육 수축 단백질의 합성을 촉진합니다. 석 달 후 박 씨의 근육량은 15%나 증가했고 혈당 수치 또한 안정권으로 들어왔습니다. 고등어의 근육 생성 기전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단백질 흡수율이 85%에 달해 소화 능력이 저하된 노년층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소고기처럼 장기간 위장에 머물며 독소를 내뿜지 않고 신속하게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혈류로 유입됩니다. 둘째, 강력한 오메가3 지방산이 근육세포의 유연성을 높여 부상을 방지하고 운동 후 피로 해소를 돕습니다. 셋째, 조리 과정이 단순하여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4위로 올라가면 단백질 흡수율이 무려 90%에 육박하는 더 저렴하고 강력한 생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4위로 선정된 생선은 바로 꽁치입니다. 많은 분이 꽁치를 그저 계절 별미 정도로만 생각하시지만 노년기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관점에서 꽁치는 그 어떤 고가의 보약보다 가치가 높습니다. 꽁치의 가장 놀라운 점은 단백질 생체 이용률이 무려 90%에 육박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고등어보다도 5%나 높은 수치로 섭취한 영양소의 거의 대부분이 신체 조직과 근육으로 전환됨을 의미합니다. 광정주에 거주하시는 83살 김영희 할머니의 사례는 저조차도 의학적으로 경이로움을 느끼게 합니다. 김 할머니는 80이 넘은 연세에도 불구하고 매년 마라톤 대회에 출전하시는데 검사 결과 근육 밀도와 심폐기능이 50대 중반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비결을 물었을 때 할머니는 40년간 일주일에 3번씩 꽁치를 챙겨 먹었다고 답하셨습니다. 꽁치는 뼈째 먹을 수 있는 생선이기에 단백질뿐만 아니라 칼슘과 인의 섭취 효율이 극대화되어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에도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꽁치의 의학적 효능을 분석해보면 첫째로 근단백질 합성의 촉매제 역할을 하는 아미노산인 류신과 이소류신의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이 성분들은 근육세포 내의 신호 전달 체계를 활성화하여 단백질이 파괴되는 것을 막고 생성을 유도합니다. 둘째로 혈행 개선 효과입니다. 꽁치에 함유된 고농도의 불포화 지방산은 혈액의 점도를 낮추어 미세혈관까지 영양분을 원활하게 전달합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혈액순환이 안 되면 근육까지 도달하지 못하는데 꽁치는 그 운반 통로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신경계 보호 효능입니다. 꽁치에 풍부한 비타민 B12 성분은 신경세포의 수초를 보호하여 손발 저림이나 감각 저하를 예방합니다. 김영희 할머니가 마라톤을 뛸 수 있는 원동력은 단순히 근육의 힘뿐만 아니라 그 근육을 세밀하게 조정하는 신경계가 건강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3위로 넘어가면 더욱 놀라운 생선이 등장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세계적인 장수촌 사람들이 100년 넘게 비밀리에 즐겨 먹어온 정어리입니다. 정어리의 근육 증가 효율은 꽁치보다 무려 3배나 뛰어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정어리 특유의 핵산 성분 때문인데 핵산은 세포의 분열과 재생을 주관하는 핵심 물질입니다. 노화라는 과정은 결국 세포 재생 속도가 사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현상인데 정어리를 섭취하면 신체 내 핵산 농도가 높아지면서 근육세포의 재생 주기가 빨라지게 됩니다. 제주도에 사시는 81살 박순자 씨는 무릎 인공관절 수술 후 근육이 급격히 빠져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제가 정어리 식단을 처방한 지 2달 만에 박 씨는 근력을 회복하여 손주들과 놀이공원을 다닐 정도로 회복되셨습니다. 이는 정어리가 가진 고농축 미네랄과 단백질이 수술 후 위축된 근막 조직을 빠르게 재건했기 때문입니다. 정어리의 의학적 메커니즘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아주 작은 크기 덕분에 머리부터 꼬리까지 통째로 섭취 가능하다는 점이 결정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생선의 뼈, 내장, 껍질에는 단백질의 흡수를 돕는 보조 효소와 아연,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코기만 먹는 소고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영양의 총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정어리에 함유된 펩타이드 성분은 혈압을 조절하는 ACE, 효소를 억제하여 고혈압 환자들의 근육 운동 시 발생할 수 있는 혈관 압박 위험을 줄여줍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100세 노인들이 지팡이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이 정어리가 제공하는 세포 차원의 젊음 덕분입니다. 정어리는 캔 제품으로도 시중에 잘 나와 있어 접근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캔 공정 과정에서 뼈가 더욱 부드러워져 칼슘 흡수율은 오히려 생물보다 높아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저렴한 생선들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실로 막대합니다. 소고기 업계나 거대 식품 자본이 쉬쉬하는 이 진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남들보다 앞선 건강 자산을 확보하신 겁니다. 하지만 아직 2위와 1위가 남아 있습니다. 2위 생선은 면역대사를 872%나 강화하는 놀라운 임상 결과를 보유하고 있으며 대망의 1위 생선은 뇌 신경세포를 재생하여 치매 위험을 9000% 가까이 낮추는 기적의 성분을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정어리나 꽁치를 조리할 때 어떤 방식을 선호하시나요? 굽는 것이 좋을지 찌는 것이 좋을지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의학적으로 가장 손실 없는 조리법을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다짐이 실제 변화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어서 2위와 1위의 놀라운 실체를 공개하겠습니다. 2위로 선정된 생선은 바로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참치입니다. 많은 분이 참치라고 하면 값비싼 참다랑어 회를 떠올리시겠지만 제가 의학적으로 추천하는 것은 마트에서 2,000원 내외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참치캔입니다. 참치는 단순히 맛이 좋은 생선을 넘어 노년기 근육 합성을 극대화하는 류신, 르친 성분의 보고입니다. 실제로 대구에 거주하시는 85살 김동욱 명예 교수님의 사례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평생 학문에 정진하시느라 체력이 약해진 교수님은 계단 10개를 오르는 것조차 숨겨워하셨고 팔다리는 나뭇가지처럼 가늘어진 상태였습니다. 제가 교수님께 처방한 핵심 식단은 하루 한 캔의 참치를 샐러드나 밥과 곁들여 드시는 것이었습니다. 석 달 후 다시 뵌 교수님은 몰라보게 단단해진 팔 근육을 보여주시며 다시 논문을 집필할 수 있는 집중력과 기력을 되찾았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참치의 근육 생성 메커니즘을 의학적으로 분석해보면 실로 경이롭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팀의 임상시험 결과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층을 대상으로 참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게 한 결과 근육량이 평균 20%나 증가했습니다. 이는 같은 양의 소고기를 섭취한 그룹보다 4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그 핵심 이유는 참치에 고농축된 필수 아미노산인 류신에 있습니다. 류신은 단백질 합성 스위치라고 불리는 mTOR 신호 전달 체계를 직접적으로 자극합니다. 노화된 세포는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잘 전환되지 않는데 참치의 류신은 이 잠든 스위치를 강제로 깨워 섭취한 영양소가 즉각적으로 근육 섬유를 재건하게 만듭니다. 또한 참치에는 면역력을 872%나 강화하는 셀레늄 성분이 다른 생선보다 수십 배 높게 함유되어 있어 환절기 바이러스로부터 신체를 완벽하게 방어해줍니다. 드디어 대망의 1위입니다. 모든 생선 중에 왕이자 뇌와 근육의 기적이라 불리는 연어입니다. 연어 100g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단순히 영양을 채우는 것을 넘어 신체 나이를 20살 젊게 되돌리는 항노화 처방과 같습니다. 강릉에 사시는 83살 이재수 할아버지의 경우 40년간 연어를 주 2회 이상 섭취해 오셨는데 뇌 정밀 검사 결과 뇌세포의 활성도가 55세 수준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이는 동년배 노인들보다 치매 위험이 9000%나 낮은 수치입니다. 연어는 근육 생성뿐만 아니라 중추신경계의 퇴행을 막는 현존하는 최고의 식단입니다. 연어의 단백질 생체 이용률은 무려 95%에 달하여 입으로 들어간 단백질의 거의 모든 입자가 즉각적으로 혈장 단백질로 전환되어 전신의 근육과 세포를 재생합니다. 연어가 1위인 결정적인 이유는 아스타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벽의 염증을 제거하고 미세 혈관의 탄력을 높여 단백질이 말초 근육 조직까지 전달되는 통로를 무결점 상태로 유지합니다. 또한 연어의 풍부한 특수 불포화 지방산은 뇌신경세포의 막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으로 인지 능력을 개선하고 우울감을 억제하는 세로토닌 합성을 돕습니다. 부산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연어를 주 2회 섭취한 노인 그룹은 알츠하이머 유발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량이 80%나 감소했다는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근육이 늘어나는 동시에 뇌가 젊어지는 이 기적은 소고기에서는 절대 기대할 수 없는 연어만의 고유한 영역입니다. 우리가 비싼 돈을 들여 소고기를 먹으면서 근육이 생기길 기다리는 것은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흡수되지 못하고 배출되는 단백질은 오히려 간과 신장의 독소로 작용할 뿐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 생선, 특히 2위의 참치와 1위의 연어는 노화된 인체의 대사 시스템에 최적화된 고효율 에너지원입니다. 피부가 탄력을 되찾고 기억력이 맑아지며 계단을 뛰어오를 수 있는 근력은 오직 이 과학적인 식단에서만 나옵니다. 여러분은 연어나 참치를 드실 때 어떤 맛을 선호하시나요? 담백한 구이인가요? 아니면 간편한 캔인가요? 여러분의 선호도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각 조리법에 따른 아미노산 보존 효율을 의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위대한 생선들의 효능을 내 몸에 온전히 정착시키기 위한 의학적 실천 강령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복용법이 틀리면 효과가 반감되듯 생선 단백질 또한 섭취하는 시간과 조합에 따라 그 결과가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제가 35년간 수술 현장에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로 단백질 섭취의 골든타임입니다. 인체 대사 리듬상 단백질 흡수율이 정점에 도달하는 시간은 오전 7시에서 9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수면 중에 고갈된 혈중 아미노산 농도를 보충하기 위해 신체의 흡수 기전이 가장 활발하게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울산에 거주하시는 76살 최영수 씨는 저녁마다 생선을 드셨을 때는 근육량 변화가 미미했지만 제가 권유한 대로 아침 식단으로 생선을 옮긴 지 단 한 달 만에 체성분 검사에서 근육량이 유의미하게 상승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저녁에는 소화 효소 분비가 줄어들고 생체 시계가 휴식 모드로 전환되기에 흡수율이 60% 이하로 떨어지지만 아침에는 95%까지 치솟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생선의 근육 생성 효과를 3배 이상 증폭시키는 시너지 음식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단백질은 단독으로 섭취될 때보다 특정 항산화 성분과 만날 때 세포 내부로의 유입이 훨씬 빨라집니다. 브로콜리나 시금치, 당근 같은 녹황색 채소에 풍부한 설포라판과 베타카로틴 성분은 생선의 단백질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근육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특히 현미밥과 생선의 조합은 환상적입니다. 현미의 비타민 B군은 아미노산 대사를 돕는 필수 보조 효소로 작용하여 여러분이 드신 생선이 간에서 혈장 단백질로 합성되는 속도를 가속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권장하는 주간 식단표를 제안해 드리자면 월요일은 고등어, 수요일은 꽁치, 금요일은 정어리, 토요일은 참치, 일요일은 연어로 구성하여 하루씩 휴지기를 두는 것입니다. 이는 신체가 특정 단백질의 내성을 갖지 않게 하고 다양한 미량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반대로 절대 해서는 안 될 위험한 조합에 대해서도 엄중히 경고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65세 이상의 고령층이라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째는 음주와의 병행입니다. 부산에서 74살 김철민 씨가 응급실로 이송된 사례가 있었는데 연어와 함께 반주를 즐기시다 간 수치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의식을 잃으셨습니다. 노화된 간은 알코올을 분해하는 것만으로도 과부하가 걸리는데 여기에 생선의 고단백과 지방 대사까지 겹치면 간세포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둘째는 우유나 유제품과의 동시 섭취입니다. 우유의 카세인 단백질은 생선의 미세 단백질과 결합하여 소화관 내에서 거대한 분자 덩어리를 형성합니다. 이는 흡수 통로에서 서로 경쟁하게 만들어 결과적으로 생선이 가진 고효율 단백질 흡수율을 절반 이하로 떨어뜨리는 비효율적인 식사가 됩니다. 또한 식사 직후 2시간 이내에 마시는 커피는 여러분의 노력을 수포로 돌릴 수 있습니다. 커피의 탄닌과 카페인 성분은 생선에 들어있는 귀한 철분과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여 빈혈이나 골다공증 예방 효과를 상쇄시킵니다. 조리법에 있어서도 반드시 익혀 드시는 것을 원칙으로 하십시오. 65세 이후에는 면역 체계가 약해져 어패류에 존재할 수 있는 미세균이나 기생충에 대한 저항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찌거나 굽는 방식이 영양소 보존 면에서 가장 우수하며 튀기는 방식은 생선 고유의 오메가3 지방산을 산화시켜 오히려 혈관에 독이 되는 트랜스 지방으로 변질시킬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나트륨 섭취를 조절하기 위해 소금 간은 최소화하고 레몬즙이나 식초를 활용하여 맛을 내는 것이 혈압 관리와 단백질 흡수 모두를 잡는 비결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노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의학적 비밀을 모두 전수받으셨습니다. 소고기라는 비싸고 비효율적인 굴레에서 벗어나 우리 주변의 저렴하고 강력한 5가지 생선으로 여러분의 근육과 뇌를 다시 설계해 보십시오. 83살인 제가 현역 의사로서 수술실을 지킬 수 있고 20대보다 강한 완력을 유지하는 것은 결코 타고난 체질 때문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과학적이고 논리적인 이 식사법을 수십 년간 실천해온 결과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지는 것이 당연하다는 체념은 버리십시오. 세포는 여러분이 넣어주는 원료에 따라 언제든 재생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산의 홍미자 할머니가 지팡이를 버린 것처럼, 광주의 김영희 할머니가 마라톤을 완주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미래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공유해드린 이 지식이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20년 이상 연장하는 소중한 불씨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 특히 근력이 약해져 걱정하시는 친구나 가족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건강은 나누면 배가 되고 함께 실천할 때 지속 가능한 힘을 얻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지속적으로 저와 소통하며 무병장수의 길로 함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내일부터 바로 아침 7시에서 9시 사이에 고등어나 꽁치 한 토막으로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실천해 보시고 느끼신 몸의 변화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의학적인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노후와 단단한 근력을 위해 저 김의신은 언제나 이 자리에서 최신 의학 정보를 연구하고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